데살로니가전서 서른세 번째 묵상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바울은 종말과 심판의 때를 사는 신자들에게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우선 주의 초림과 재림 사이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각자 빛과 낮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신을 바짝 차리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함께하는 자들과 마음을 합하여 서로 격려하고 도우라며 가르칩니다. 즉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각자의 본분과 사명을 책임감 있게 감당하되 다른 신자들과 나누는 진실한 교제와 거기서 얻는 힘도 무시하지 말라는 의미죠. 그래서 기독신앙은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단독자로 서야 마땅하지만 이와 동시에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맺는 관계와 그것을 통해 얻는 유익도 무시되어서는 안 되죠. 전자만 강조하면 고립과 폐쇄로 이어지기 십상이고 후자만 추구하면 개인이 말살된 집단주의로 흐르기 일수죠. 바울의 권면은 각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세로 서는 것만 강조하지 않고 교회가 공동체성 및 다른 신자와 맺는 관계를 건강하게 이어가게끔 논리를 전개해요. 그 내용이 십이 절 이하에 계속 이어집니다. 교인들을 위해 진실한 자세로 수고하고 섬기는 지도자를 존중하며 지도자만이 아니라 교인들끼리 서로 권면하고 용납하기를 촉구합니다. 이 명령에서 제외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두가 책임질 일이고 누구나 감당할 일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무엇보다 교회의 약자들을 비롯하여 신앙이 미숙한 자들을 향한 포용과 인내를 촉구하는 메시지가 참 인상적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십시오. 표준 새번역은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아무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도리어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라고 번역했어요. 물론 무조건적인 포용과 용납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게으른 자들, 즉 사장에서 언급되었던 극단적인 종말론에 사로잡혀 생업과 일상을 포기한 자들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훈계하도록 권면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연약한 자들과 미숙한 자들, 그리고 실수하고 잘못하는 자들은 물론이고 범죄한 자들조차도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은혜의 가능성을 끝까지 붙드는 곳이어야 옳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을 명백하게 표명하고 구현하는 공동체의 정체성도 망각해서는 안 되죠. 교회는 드넓은 바다처럼 포용하는 곳이지만 온갖 오물의 집합지로 전락할 위험도 염두에 두고 경계할 필요가 있어요. 무엇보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항상 선을 따르라 하는 명령이 중요합니다. 교회와 신자는 꽝 잡는 게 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하는 식의 결과 지상주의와 상관이 없어요. 시작과 과정, 의도와 방법이 선해야 하나님의 교회답고 그분의 자녀답습니다. 결과와 상관없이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교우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 이익을 위해 남을 이용하는 작태는 대적하고 퇴출시켜야 마땅합니다.